결혼식 날 시어머니가 제게 그러셨어요.
사돈 내외께선 왜 입도 뻥긋 안 하셔?
저는 삼십 대 초반으로 수어 동아리에서 만난 지금의 남편과 백년가약을 맺기로 했습니다. 상견례 날엔 부모님께서 민폐될까 염려된다면서 이모님들과 참석을 했어요. 그땐 편견 가질까봐 예비 시댁에 말씀을 드리지 않았죠. 제 부모님은 두 분 다 청각장애인이세요. 소리를 대신해 미소와 손짓으로 절 키워주셨고 어릴 땐 그런 부모님이 조금 창피했던 적도 있었지만 결혼식 날 한복 곱게 차려입고 환하게 웃고 계신 모습을 보니 부모님이 진짜 자랑스러웠습니다. 예식이 끝나고 시댁 어른들께 인사드리러 갔는데 예비 시어머니가 저를 슬쩍 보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
사돈 내외분 모두 왜 아무 말씀도 안 하셔? 앉아만 계시던데 어디 편찮으신가?
그래서 제가 조용히 말씀드렸어요. 두 분 다 청각장애인이세요? 그 말 듣고 시어머니가 민망해 하시나 싶었는데 되레 이런 말을 하시더군요.
아이고 세상에, 그럼 뭐하러 모시고 오셨어? 인사도 못 하실 거면 참석 안 하시는 게 나았을 뻔했네.
그 순간 바로 옆에 계시던 엄마의 미소가 서서히 굳어졌습니다. 입모양만 읽으시던 엄마는 그 말의 뜻을 다 알아들으셨던 거죠. 제 결혼식이었고 인생에서 가장 행복해야 할 순간이었는데 엄마 표정에서 그 자리에 있을 자격이 없다는 듯한 서운함과 상처가 보였습니다. 그래서 저는 참지 않고 말했습니다. 어머님, 저희 부모님은 말씀보다 더 큰 사랑을 주신 분들이고 오늘 제 옆에 계신 것만으로도 세상 누구보다 자랑스러운 분들이에요. 오히려 말할 줄 알면서도 남에게 상처 주는 분들이 예식장에 안 오시는 게 나았을 뻔했네요. 장애는 누군가의 결혼을 깎아내릴 이유가 아닙니다. 사랑과 존중 없이 던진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마음엔 오래 남는 흉터가 됩니다. 부모님이 자랑스럽다고 느끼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.